지난 추수감사절에 보고 싶었던 손녀를 보고 왔습니다. 2년 전에 태어난 그 손녀 아이가 그냥 2년 동안 많이 컸어요. 제 핸드폰과 카톡 사진들이 모두 손녀의 사진으로 바뀐 것을 보고 어느 성도님이 너무 할아버지 티를 낸다고 하시더군요. 예전에 그런 분들 보면서 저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말입니다. 짧은 3일간의 만남이었지만 저는 딸과 손녀를 바라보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손녀가 2살이 되니 이제는 대화도 되고요, 싫고 좋은 자기의 의사를 분명히 밝히는 것을 보면서 누구를 닮아서 이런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에 은근히 할아버지를 닮았다고 하는 말을 듣기를 원하는 내 마음을 <laughs> 들여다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것은, 아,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닮기를 원하시겠구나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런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첫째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가 되라는 겁니다. 자녀는 부모를 닮는 것이 당연합니다. 부모의 DNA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후천적으로 함께 생활하면서 학습을 통해서 배우는 것도 있습니다. 저의 아버님이 개성이 고향이신데 저는 개성은 근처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개성 음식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면 조랭이 떡국을 좋아하고요, 보쌈김치를 참 좋아하고요. 여러분, 장떡이라는 거 아십니까? 장떡 하나면 밥 한 그릇 먹습니다. 그리고 습관과 버릇도 이상하게 닮았어요. 제 설교하는 모습도 저희 아버지를 많이 닮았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차원에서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라고 했어요. 여기 본받는 자라는 것을 영어로 보면 imitator입니다.
Imitate는 흉내내다, 모방하다, 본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미테이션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뭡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짝퉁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미테이션 하면 우리들은 안 좋은 느낌을 가지게 돼요. 그런데 이미테이션 언어의 뜻은 나쁜 뜻이 아닙니다. 어떤 제품을 본뜬다는 의미인데, 오늘 본문 말씀에 비추어 보면 하나님을 본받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본뜬다라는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용서의 말씀을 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본뜬 스데반도 돌로 쳐 죽임을 당하면서 자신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향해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한 것이 바로 예수님을 본뜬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본받는 자란 아버지 하나님을 닮은 자로 살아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우리들은 버려야 할 것과 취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3절과 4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먼저 우리들이 버려야 할 것은 옛사람의 언어들입니다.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과 같은 음란한 언어를 버리라는 겁니다. 당시 에베소는 상업무역이 발달된 그런 대도시였습니다. 거기에는 고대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풍요의 신 아데미 대신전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에는 특별히 아데미 신전 옆에는 몸을 파는 창녀들과 음란물 매매가 성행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에베소 교인들은 이런 음란한 문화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어서 교회 안에서도 그냥 그런 음란한 말들을 사용해 왔다는 겁니다. 또한 누추함이란 경건한 사람들의 절제와 더불어 함께 할 수 없거나 어울리지 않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어리석은 말은 적당히 하지 않고 목적이 없으며 열매 없는 대화 또는 무지에서 나오는 모든 불경건한 대화를 의미합니다. 희롱하는 말이란 마치 겉으로는 재치 있어 보이지만 그 안에는 타인을 비꼬거나 인격을 비하는 악의가 담겨 있는 말들을 의미합니다. 이런 말들을 농담처럼 말하고 혹은 SNS에 악플로 달고 남에 대해서 쉽게 말하고는 남에 대해서 악평을 하고는 아니면 말고 하는 식은 무책임을 넘어서 악한 말입니다. 성도들은 이러한 악한 것들로부터 자신을 멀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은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영혼이 깨끗해지면 말이 깨끗해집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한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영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우리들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가 되려면 취해야 할 것은 4절에 보면 감사하는 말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는 조건이 아닙니다. 많은 것을 누리고 있으면서도 늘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난하고 병들고 외롭고 힘들어도 항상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감사는 성령께서 맺게 해 주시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며칠 전 제가 읽었던 책 갈피에서 편지 한 장을 발견하고 여러 번 읽으면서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전에 섬기던 교회 연세가 많으신 원로 장로님께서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경험하신 내용을 쓴 거예요. 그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존경하는 목사님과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뜻밖에도 저희들도 교회에 나가지 못하게 되었지만 인터넷을 통해서 주일마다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시니 저희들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을 다짐하게 해 주십니다. 뜻밖에도 감사절을 앞두고 교회 젊은 두 집사님이 정성껏 준비하신 음식을 가지고 저희들을 방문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양로원에 가서 살아야 할 나이이지만 다행히도 자식들의 도움으로 여생을 편안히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사회의식은 살아남아 있는지 날마다 세상 돌아가는 일에 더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래저래 오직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만날 수밖에 없지만, 무엇보다 모든 것이 행동이 따라가야 하겠지만 저는 그저 집에서 조용히 기도할 뿐입니다. 횡설수설 용서해 주세요. 끝으로 다시 감사를 올리면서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다시 만나 뵐 때까지 두 분께 안녕히 계십시오. 그리고 그 두 분 집사님께도 각별히 감사의 말씀을 전해주세요.
이 원로 장로님은 거동도 불편하시고 코로나로 인해서 밖에 나올 수 없는 상황이지만 일부러 손편지를 쓰면서 짧은 그 편지에 6번이나 감사를 표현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생활을 통해서, 감사의 언어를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앉으신 분에게 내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감사의 표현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들은 사랑을 받는 자녀입니다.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영어로 하면 as beloved children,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는 사랑을 받는 자녀로서라고 읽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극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닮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사람은 그 안에 하나님의 DNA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나운 세상은 어릴 때부터 우리의 기를 죽입니다. 학교 성적을 가지고 기죽여가지고 기를 쓰고 공부를 해서 명문대학에 들어갔더니 나보다 공부 더 잘하는 아이들이 세상에 수없이 많더라는 거예요. 죽어라고 돈을 벌었더니 나보다 돈 잘 버는 사람 너무 많고요. 거기다가 외모까지 잘생긴 사람 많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비교하고 기를 죽입니다. 어느 성도님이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이 사회에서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왜 이렇게 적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럴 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주는 상처가 씻어나가고 하나님을 향한 거룩을 갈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서 솟아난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으로 하여금 우리가 변화하는 거예요. 생각이 달라지고요, 언어가 달라지고요, 행동이 달라집니다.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2절에 있는 말씀을 봅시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 가운데 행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만으로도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제물로 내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는 겁니다. 사랑의 빛을 충분히 받아야만 우리는 사랑의 빛을 또한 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이라는 말을 영어로 blessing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단어의 어원은요, bleeding에서 나왔어요. bleeding이라고 하는 말은 피를 흘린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에서 인류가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이 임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복이 되신 것처럼 우리들도 희생과 수고를 통해 누군가의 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자들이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5절에 나와요. 거기 보니까 너희도 정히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3절에 보면요, 음행하는 말, 더러운 말, 탐욕의 말 하지 말라고 했는데 5절에 보니까 음행하는 자, 더러운 자, 탐하는 자라고 그랬어요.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는 말하는 대로 된다는 겁니다. 나의 말이 행동이고 내 행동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말이 그 사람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의 언어, 감사의 언어로 사랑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편 19편에 보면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생명이 되신 주, 반석이 되신 주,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여러분, 이 찬양도 있지 않아요? 네, 우리 함께 이 찬양 한번 불러봅시다. 우리 찬양팀 함께 합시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 생명이 되신 주, 생명이 되신 주, 반석이 되신 주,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의 모든 말과 여러분의 마음의 모든 묵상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빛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8절과 9절에 있는 말씀을 볼까요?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빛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이 빛을 받은 사람들을 가리켜 성경은 성도라고 합니다. 성도라고 하는 말은 빛을 받아들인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빛 대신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성도라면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어요. 착함의 열매, 의로움의 열매, 진실함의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9절에 보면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다고 그랬어요. 캘리포니아에 사시는 어느 집사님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나누셨어요. 오랫동안 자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서머타임이 해제되기 전에는 일을 마치고 저녁에 산책을 정기적으로 나갔다고 그래요. 그런데 요즘은 4시 반쯤이면 해가 지기 때문에 산책을 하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밖에 나가지 못하고 계속 어두움 속에 일하다 보니까 기분도 밝지를 않더래요. 그러다 보니 일의 효율도 떨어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케줄을 바꾸어서 오후 3시쯤 1시간 산책을 하고 돌아와서 다시 일을 하니까 정신도 맑아지고 일의 능력도 향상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하와이로 오라고. 하와이는 서머타임이 없다고. 여러분, 요한복음 3장 21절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 같은 어두움 속에 살아가면서 무엇보다 진리 말씀을 따르며 빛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는 빛 가운데 거하는 결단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어두움에서 빛으로 옮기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10절로 13절에 있는 그 말씀을 보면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 일에 참여하지 말고 오히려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저희 집에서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훈련을 했습니다. 누구 딸? 이렇게 물어보면 엄마가 물으면 엄마 딸, 아빠가 물으면 아빠 딸, 보통 그렇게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희 집에서는 애들이 어렸을 때부터 지금도 물어봐요. 누구 딸? 그러면 하나님 딸, 누구 아들? 그러면 하나님 아들. 그렇게 대답을 하도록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거는 먼저 부모된 저에게, 부모에게는 이 아이를 내가 낳았지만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또한 자녀에게는 부모가 계시지만 나에게는 부모 말고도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 손녀 빛나가 저를 닮기보다는 하나님 닮았으면 좋겠어요. 빛나도 제 손녀도 하나님 딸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닮고 싶으십니까? 우리들이 어렸을 때 좋아하는 고 닮고 싶은 사람들의 사진을 방에 붙여놓고 자꾸 쳐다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닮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틈나면 하나님 바라보고 그 음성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 생활이고 그것이 바로 기도 생활입니다. 믿음은 보고 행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고 따라간다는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하신 일을 증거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분을 내 안에 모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두움에 거하지 말고 말씀 따라 빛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 사랑받는 자녀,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서 다음 세 가지 질문에 한번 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팬데믹 기간 동안 감사하고 싶은 사건 혹은 사람을 기억해 보고 오늘 늦어도 이 해가 가기 전에 감사의 말을 전해 보십시오. 둘째로, 여러분은 빛과 어두움의 갈등으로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극복했다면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아직 극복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셋째로, 여러분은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 오늘 무엇을 결단하셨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사랑받는 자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이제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 닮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거짓된 말, 나쁜 말, 다른 사람 험담하는 말 버리게 하시고, 오로지 저희들의 입술에 정말 하나님 앞에 열납될 수 있는 말들이 저희의 입술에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서로에게, 가족들에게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믿음의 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면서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는 하루가 그리고 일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너는 너라서 좋고 나는 나라서 좋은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